안녕하십니까? 랜드카티비입니다. 이번 주 로또 천팔십사 회차에도 제가 꿈을 꾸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는 굉장히 꿈 내용이 짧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제가 꿈을 꾸기 전에 신서를 먼저 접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 첫날에 꿈이 없었고 그 이후부터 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날인 일요일에 꿈이 아예 없고 월요일과 화요일에 그것도 굉장히 짧은 단몽으로만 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내용 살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꿈에 제 자신을 봅니다. 봤더니 연한 보라색의 망사 재질로 되어진 빳빳한 망사예요. 공주 드레스 같은 것을 입은 모습입니다. 근데 이 드레스에는 금색의 금가루 같은 그런 금박이 좀 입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금가루 같은 게 이렇게 무늬처럼 붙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드레스에는 그림과 같이 약간 그 상체에 그 허리 윗부분, 가슴 부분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제 앞에 어떤 모르는 사람의 아주 어둡고 흐릿한 형체가 있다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여자 같아요. 왜 여자라고 느꼈냐면은요. 드레스를 입은 형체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입은 드레스랑은 좀 다른 것 같았어요. 제가 바라보는 쪽과 같은 방향, 같은 쪽을 보고 있었고요. 제가 제 자신을 정면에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뒷모습이 아니라 앞모습만 보였습니다. 결국에는 흐릿하게, 어, 스치듯이 껌뻑거리다가 사라졌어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백학어플에 놓고 돌려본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월요일 첫 번째 꾼 꿈이고요. 이번 주 첫 번째로 꾼 꿈이고요. 그리고 제가 제목을 보라색 망사 드레스라고 지어봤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봤죠. 그래서 아무래도 랜드캇 숫자, 제 자신의 생년월일 숫자, 만나이 숫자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 프로필 풀 숫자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이 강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본다라는 숫자 십팔 번이 좀 마음에 들어서 십팔 번을 옆에 적어 두었습니다. 예, 보다라는 이 단어는 검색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연한 보라색이었죠. 드레스가. 보라색은 백화 꿈 단어로 칠끝수입니다. 예, 그리고 재질이 아주 빳빳하게 풀맥인 것 같은 그런 망사 재질이었습니다. 어쨌든 공주 드레스 느낌이 나는 그런 보라색 드레스였어요. 그래서 공주 드레스 백화 꿈 단어로 구 번입니다. 예, 제가 공주 드레스 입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가 저를 봤더니만. 그런데 제 앞에 어떤 모르는 사람의 아주 어둡고 흐릿한 형체가 있다가 스치듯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그 정체가 모르는 여자 같아요. 모르는 여자는 백화 꿈 단어로 사십 번입니다. 그 사람은 보라색 드레스를 입은 제가 바라보는 방향과 같은 쪽을 보고 있었고, 또 제가 제 자신을 정면에서 보고 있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이 사람의 뒷모습을 볼 수가 없고, 제가 이 사람의 뒤에 있지만 앞모습이 보였습니다. 서로 마주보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건 음, 뭐 줄을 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아래쪽에 약간 보충 설명 자료로 제가 더 추가로 내용을 덧붙여서 써두었는데요. 예, 보라색이 백학수로는 칠끝수이긴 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새하얀 수에서 보면은 이십사 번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라색 꿈을 꾸었을 때에 원인은 모르겠지만 그냥 이십사 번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
물론 칠 끝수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경험상. 예, 둘 다 잘 나옵니다. 네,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결국엔 여자가 두 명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여자, 그냥 여자 숫자가 검색이 안 되어졌기 때문에 일단 추가를 해보자면 그냥 일반적인 여자 숫자는 십육 번과 사십오 번인데요. 일단 중간에 두 명이 되었었죠. 모르는 여자가 한 명 더 있었기 때문에 저 말고. 그래서 여자 두 명 숫자로 보면은 오 번, 십칠 번, 사십일 번 요런 숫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마지막에 여자 한 명, 제 자신만 혼자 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이복수된 숫자보다는 이복수 되지 않은 숫자가 오히려 낫고 이것보다는 그냥 예, 제 자신의 숫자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저를 봤기 때문에 내가 나를 본다라는 뜻의 숫자 앞에도 적어놨지만 한 번 더 적어 놓겠습니다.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 그리고 본다라는 숫자 십팔 번입니다. 그 다음에 금가루 십팔 번인데요. 금가루가 금박처럼 드레스 상의에 좀 붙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그 다음 날인 화요일에 꾼 꿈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림으로 그릴 것도 없습니다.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냥 누가 제 이름을 두 번 불러요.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이 뭐 땡땡땡이라면 땡땡아 땡땡아 하고 누군가가 제 이름을 부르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남자가 모르는 남자의 목소리 같기도 했는데 한편으로는 남편인가? 이런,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르는 남자 같기도 하고 남편 같기도 하고 이런 상태에서 꿈이 깹니다. 좀 비몽사몽간에 꾼 꿈입니다. 이 꿈은. 네, 그래서 누군가가 제 이름을 불렀죠. 이름은 강세 꿈 단어로 이십사 번입니다.
남편 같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확실한 건 아니고 그냥 느낌이 그런 거라서 이럴 경우에는 조금 확신을 갖고 이 숫자를 가져가기가 좀 그렇긴 합니다만 일단은 예, 남편 숫자도 적어두겠습니다. 남편 상징 숫자는 이십 번, 프로필 숫자 칠 번, 구 번, 십오 번, 이십구 번입니다. 예, 그렇게 월요일과 화요일 두 번의 꿈을 꾸고 그 이후에 수요일에 꿈이 없었습니다. 그 앞전에 일요일에도 꿈이 없었고요. 그래서 주초에 제가 꾼 꿈은 이게 다입니다. 그래서 이 주초에 꾼 꿈들을 한번 예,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방송 후반부에는 백학카페에 있는 매주 올라오는 신서의 기 자료랑 그리고 로또 비법 신서 자료랑 합쳐서 저의 꿈이랑 비교를 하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도 가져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신서 내용 중에서 좀 몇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전체를 다 해석을 하지는 못합니다. 아직 그 정도는 안 되고요. 그냥 눈에 띄는 부분만, 그리고 제 꿈에 나오는 꿈 숫자랑 겹치는 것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겹친다고 해서 이게 다 나오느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제가 가장 먼저 눈에 띄었던 것은 첫 번째 신서랑 두 번째 신서랑 네 번째 신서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단어의 숫자였습니다. 자, 일단 이제 순서는 좀 뒤집혔는데요. 두 번째 신서에서 정상을 향하여 무릎을 꿇은 소녀는 금메달을 따는구나. 요런 내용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무릎, 무릎이 십팔 번과 삼십삼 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신서에서 요리사의 주방에는 흰색 보자기가 놓여져 있구나. 요 문장에서는 요리사 십팔 번. 그리고 네 번째 신서에서 우주의 꽃은 국자에 담겨 지구에 떨어지는구나 라는 요 문장에서 우주, 우주가 십팔 번. 이렇게 단어가 중복적으로 겹치죠. 그래서 십팔 번은 주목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신서 내용이 후반부에 금메달을 따는구나 라는 내용이 있길래 금메달이라는 단어를 예전 복기 자료 중에서 찾아보았더니 이런 게 나왔습니다. 위쪽에 제가 스샷을 붙여놨죠. 사백칠십사 회차 복기 자료, 금메달 위에 푸른 수정은 미래로 가는 구슬이로다 라는 신서의 내용이 그 당시에 있었죠. 그래서 요때는 뭐가 나왔느냐 하면은 십팔 번입니다. 요때 나온 숫자가. 자, 그럼 이 십팔 번이 과연 랜드캇 꿈에서 나왔나 하고 살펴보자면은, 자, 오른쪽 위쪽에 따로 적어 두었죠. 제가. 보인다 십팔 번, 목소리가 들린다 십팔 번, 남자 숫자 십팔 번, 금가루 십팔 번, 이렇게 해가지고 랜드캇 꿈에 십팔 번이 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유력하게 가장 먼저 보게 된 숫자가 십팔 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섯 번째 신서에 보니까 별을 가장 많이 가진 A는 바다 고래를 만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바다 고래를 만난다고 하니까 바다 고래가 뭔가 하고 관련 숫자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복기 자료에서 바다 고래가 나온 것이 요거 하나인데요. 사백삼십사 회차에 바다 고래의 집은 목성이 되리로다 라는 문장이었고요. 요때 나왔던 숫자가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꿈속 내용 중에서 과연 이십사 번이 있을까 하고 봤더니 보라색 이십사 번 그리고 이름 이십사 번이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신서의 기에 나왔던 단어 중에 마음에 드는 단어를 제가 하나 딱 집어봤는데요. 유니콘이었습니다. 요거는 뭐 신서의 기도 요것도 암호로 되어져 있습니다. 막 영어 글자로 막 섞여 있는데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을 짜맞춰서 단어를 만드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유니콘은 다른 글자로 어떻게 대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확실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그래서 이 유니콘이라는 요 단어를 예전 자료 중에 있는지 신서 복귀 자료 중에서 찾아봤더니 천육십구 회차의 복귀 자료 중에서 용기를 가진 유니콘은 뿔을 잃고 날개를 얻는구나 라고 되어 있었고, 이때 당시에 나온 숫자가 이십팔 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니콘은 뿔이 없는 날개만 있는 유니콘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유니콘은 유니콘이니까 일단 가져와 봤고요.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냐면은 또 유니콘 검색했을 때 요것만 나와요. 다른 거 하나도 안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유니콘 숫자가 과연 어디 있을까 하고 제 꿈 내용에서 살펴봤더니 제 자신의 숫자 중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보는 장면이 있잖아요. 맨 처음 꿈에서. 예, 내가 내 자신을 본다. 예, 이거는 뭐 거울을 통해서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삼 인칭 시점으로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제 자신의 숫자가 나올 확률이 좀 있죠. 그래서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 중에 이십팔 번이 요 유니콘 복귀 자료 신서의 기 내용이랑 좀 겹칩니다. 네, 그 다음에 누가 내 이름을 부르는 꿈이 또 두 번째로 있었죠. 예, 제 이름을 불렀어요. 누군가가 제 이름을 부르면 제 프로필 숫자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저의 개인적인 프로필 숫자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 역시나 강세입니다. 예, 그냥, 어, 제가 눈에 띄는 순서대로 그냥 제 마음에 드는 순서대로 그냥 예, 이렇게 찾아서 공부를 해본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의 주초에 꾼 꿈 두 가지를 공유를 해드렸고, 제가 공부한 내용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좀 숫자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꿈이 내용이 되게 짧기 때문에 많은 숫자가 들어있을 확률이 좀 적습니다. 나와도 한 많이 나와봤자 뭐 서너 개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확실할 것 같은 숫자들로만 추려가지고 세 개 정도를 이제 신서의 기나 또 로또비법 신서 그 내용이랑 좀 연계를 해서 분석을 해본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제 꿈이 정몽으로 이제 로또 꿈으로 딱 맞아 들어가는 꿈일 경우에만 이 숫자들이 맞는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예, 만약에 주초 꿈이 정몽이 아니고 또 후반이나 중반에 또 다른 꿈이 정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러한 점을 미리 예, 말씀을 드립니다. 후반에 또 다른 꿈이 들어오게 되면 제가 네이버 백학카페나 또 다음 백학카페에 꿈풀이 추적방 게시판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추가로 시간적 여유가 될 경우에 여기 유튜브 채널의 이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도 꿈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천팔십사 회차에 모두 좋은 결과들 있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랜드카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